안녕하십니까. 시민방송 뉴스통신 아나운서입니다. 오늘의 소식을 전합니다. 지난 십삼 일 시민방송 뉴스통신 남성준 회장과 주식회사 펑쳐세이프코리아 최태환 대표가 시민방송 본사에서 타이어 펑크세이프 국내 총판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타이어 펑크 사고는 매년 전체 교통사고의 사망자 발생 비율이 십삼 배에 이를 정도로 높았고, 특히 삼십 도가 넘는 여름철 교통사고는 타이어 펑크로 인한 사고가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며 대형 사고로 이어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펑크세이프는 영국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주식회사 펑쳐세이프코리아 최태환 대표가 국내 수입 독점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시민방송과 국내 총판 계약 체결을 기점으로 주식회사 펑쳐세이프코리아는 수입을 전적으로 맡고 시민방송 뉴스통신은 국내 총판매를 담당한다고 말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펑쳐세이프코리아 대표 최태환입니다. 오늘 어, 어, 시민방송 본사에서 어, 펑쳐세이프 코리아와 시민방송이 어, 계약을 체결하게 되었습니다.
펑크세이프는 타이어 펑크 발생 즉시 구멍을 막아 영구적으로 펑크 예방을 하는 신물질로 친환경 재료이며 영상 백오십 도와 영하 삼십 도에서도 작동되도록 설계되어 열두 가지 이상의 폴리머가 포함된 특수 공정으로 제작된 기술은 전 세계 독점적 기술력과 경쟁사가 없다고 말했습니다. 펑크세이프는 타이어를 사용하는 모든 이동수단이 그 대상입니다. 어린이집 유치원 차량, 자전거, 오토바이, 휠체어, 승합차, 버스, 이삿짐 차량, 화물차, 건설 중장비, 덤프트럭, 레미콘, 트레일러, 트랙터 등 농기계와 같은 모든 타이어에 사용된다고 전했습니다. 이날 시민방송 남성준 회장은 타이어 펑크로 인한 사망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국민에게 알리고 전국 지자체 및 언론사, 협회, 단체와 협력하여 사업 확장을 펼쳐나갈 방침이라고 말했습니다. 아울러 양사 대표는 이천이십이 년 이월 기준 자동차 등록 이천오백일만 대와 오토바이, 자전거 등 국내 시장은 약 육조 원으로 펑크세이프를 통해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책임지고 일자리 창출에도 함께 할 수 있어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시민방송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